시설관리 사 대 분야 자격증을 취득하면 모두 선임이 가능할까요? 모두 따야 할까요? 제가 시설관리에 필요한 사 대 선임 자격을 모두 갖추게 된 노하우와 필요성 관련하여 영상을 올렸는데요. 댓글 중에 네 개 분야 모두 선임이 안 되는데 쓸데없이 뭐하러 따느냐, 전기기사만 있으면 된다는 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동의하는 일면도 있지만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사 대 분야 선임 자격증이란 전기안전관리자, 소방안전관리자, 기계설비유지관리자, 정보통신유지관리자. 일반적으로 시설관리 사 대 선임 자격증으로 불립니다. 하지만 주의하여야 할 것이 전기와 소방은 안전관리자이고 기계와 정보통신은 유지관리자라는 것입니다. 전기안전관리자 자격증은 전기기사 또는 산업기사 등이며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은 소방설비기사 기계와 전기 또는 소방안전관리자 특급, 일 급, 이 급입니다. 기계설비유지관리자 자격증은 공조냉동기계기사, 에너지관리기사 등이며 정보통신유지관리자 자격증은 정보처리기사, 정보통신기사 등입니다. 사 대 자격증을 모두 취득하면 모두 선임할 수 있을까? 법적 가능 또는 현실에선 일부 가능. 일. 법적으로는 가능. 앞에서 언급했듯이 전기와 소방은 안전관리자로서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하나 법적으로는 겸임선임이 가능하고 특정 대상물 이 급 이하 건물은 그렇게 운영하기도 합니다. 이론적으로는 한 사람이 모든 분야의 선임을 겸직할 수 있습니다. 이 안전관리자는 원칙적으로 불가능. 대부분의 시설, 특히 규모가 있는 공동주택이나 대형 건물에서는 동시 선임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시설관리 점검 및 관리 시간의 부족으로 인한 안전에 대한 부실화 우려입니다. 특히 비상상황 발생 시 즉각적인 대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안전관리가 부실해집니다. 아니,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자격증이 유리한 이유. 경쟁력 강화와 몸값 올리기. 소방과 전기의 동시 선임은 어렵지만 추가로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은 시설관리 분야에서 여러분의 경쟁력과 가치를 극대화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채용 공고를 보면 전기 선임을 기본으로 요구하면서도 소방, 기계설비 관련 자격증 소지자를 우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물 노후화와 안전 규제 강화로 인해 시설관리 전문 인력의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의 최종 결론입니다. 사 대 선임 자격증을 모두 딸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본인 직장 환경에 맞추어 추가 자격증 취득을 고려해야 합니다. 일 차 목표는 가장 중요하고 수요가 많은 전기 선임 자격을 우선 확보하세요. 그 다음 이 차 목표는 현장에서 자주 연계되는 소방 또는 기계설비 자격증을 순차적으로 취득하여 여러분의 가치를 높이십시오. 나는 콜렉터는 여러분의 자격증 취득 여정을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